안녕하십니까. 노자 읽는 최경열입니다. 오늘은 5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필본에는 천지불인 이 만물 위 추구라, 성인 불인 이 백성 위 추구라, 천지지간 기유 탁약혼저, 허위불굴하고 동의유출이다. 여기 이제 한 단락이고 여기 두 번째죠. 다언, 여기서 이제 삭궁으로 읽어야 됩니다. 다언 삭궁하니 불여수중이라. 이렇게 돼 있죠. 이건 이제 죽간본도 있습니다. 백서 갑본이 있고 백서 을본이 있고 이제 죽간본까지 있죠. 죽간본 보시면 딱 눈치를 채셨겠지만 제가 여기 이제 밑줄 친 부분에 좀 중요한 건 아닌데 글자가 너무 다른 글자라 표시를 했는데 이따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죽간본 되게 짧죠? 보시면 요게 세 번째고 두 번째 구절밖에 없는 거예요. 죽간본은 이렇게 요거밖에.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나중에 붙은 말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는 불인하니, 천지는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다. 천지는 누구를 특별히 사랑하지 않는다. 그 독일의 소설가 중에 서부전선 이상 없다라는 그 1차 대전을 다룬 가장 뛰어난 소설이라고 일반적으로 알려져. 이건 상당히 재검토의 여지가 있는 말입니다. 제가 전쟁 소설 쓸데없는 얘기지만 여기 왕필 이제 노자의 전쟁 얘기가 언제 한번 나올 텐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전쟁 얘기가 나올 텐데 서양인 이 전쟁을 다룬 일련의 소설들이 아주 많은데 통상 이제 에리히 레마르크의 서부전선 이상 없다를 1차 대전을 다룬 가장 뛰어난 소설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반드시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나라 독서 인구가 워낙 독서 범위가 너무 좁기 때문에 그런 이상한 않지만 뻔한 얘기들이 너무 돌아다니는데 독서를 이제 전쟁 소설 좀 읽으시면 그건 재고의 여지가 있다는 걸 아시겠죠? 여하튼 근데 그 에리히 레마르크라는 사람이 쓴 소설 가운데 사랑할 때와 죽을 때라는 것도 유명하지만 하늘은 아무도 특별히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죠. 천지불인이 그 얘기입니다. 성인 불인 같은 말입니다만은 천지는 아무도 특별히 사랑하지 않는다. 그래서 만물을 축으로 삼는다. 성인은 그 누구를 특별히 사랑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백성을 추구로 삼는다. 첫째 구절은 오해 소지가 좀 있을 수 있는 구절입니다. 천지지간은, 천지 사이는, 핵심은 사이입니다. 사이. 천지 사이는 풀무유, 똑같다는 얘기죠. 천지는 풀무와 똑같은 것인가? 이런 얘기죠. 감탄이죠. 천지는 아마도 풀무일 것이다. 뭐 이런 뉘앙스죠. 천지는 풀무와 똑같은 것인가? 그래서 풀무의 성질을 허로 봤죠. 비었는데도 다함이 없고 움직일수록 더욱더 만물이 생겨나온다. 이런 얘기죠. 다언삭궁, 말이 많으면 자주 궁색해진다. 궁지에 몰린다. 그런 얘기죠. 말을 많이 하면 자주 궁지에 몰리니 중을 지키는 것만 못하다. 이 정도의 의미로 대충 의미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은 죽간본에는 이 2절만 있기 때문에 2절을 중심으로 1절과 3절은 약간의 논리적 맥락이 반드시 연결되지는 않아요. 요거는 이제 노자가 단편들의 조합이라는 설을 강력하게 뒷받침하는 것들이죠. 물론 이제 설명은 가능하긴 하지만 1절, 2절, 3절 사이에 어떤 논리적 연관성이 희박합니다. 강제로 연결한다고 될 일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백서갑본 보면 큰 차이가 없죠. 이 굴자가 이렇게 삼수변이 붙어 있고 유자가 이제 뭐 큰 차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다 언이 문자로 돼 있죠. 그리고 수중이 수어중으로 돼 있어서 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성인은 앞에서 보았듯이 이제 이 소리성자 말씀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서본도 뭐 큰 차이 없죠. 유자가 이제 꽤 유자로 되어 있는데 같이 통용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이게 제가 밑줄을 그어놨는데 이거는 성자가 이제 원래는 요렇게만 돼 있죠. 요렇게만 돼 있습니다. 원래 성자 이렇게 돼 있어서 없는 글자이기 때문에 성인 불인, 이게 소리 성자랑 똑같은 거죠. 여기 이제 천지불인 이 만물 위추구, 성인 불인 없는 여기 탈락된 글자, 백성이 추구. 근데 모든 판본을 대조해 보면 여기에 써있자가 들어가는 건 이제 알 수가 있죠. 글자 교감할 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다 이제 같은 글자로 쓰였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죽간본이죠. 이 죽간본이 있다는 게 너무 재밌는데 두 글자만 핵심만 딱 들어갔죠. 이 지자는 이게 초나라 글씨고 예전 글씨인데 원래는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희한한 글자죠. 이 지자로 읽을 수가 있죠. 교감을 하면. 이 간자도 이 글자가 아니고 초나라의 죽간에는 이렇게 돼 있죠. 저녁 숫자에 이게 이제 간자가 되는 거죠. 그렇죠? 당연히 탁약이라는 글자도 다르죠. 탁자, 이게 풀무탁자이고 이게 피리약자인데 탁약이 한 단어죠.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런 글자. 약자도 제가 지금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 있죠. 탁약. 글자가 희한하게. 그러니까 자학하신 분들은 글자 소학이라고 해요. 자학하신 분들이 이런 거에 이제 관심을 두실 텐데, 이런 글자들이 왜 중요하냐면 후대 다른 판본이 발견됐을 때 글자로 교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글자도 이제 하나하나 저기 하는 거죠. 동자도 이 동입을 유추라 그랬는데 이 동자도 이제 동자에다가 착받침 이렇게 발음도가 희한하죠. 이 글자 이렇게 쓴다는 게 죽간본이 이렇게 돼 있어서 의미 차이는 거 없습니다. 글자도 뭐 큰 저기가 없고 다만 이제 자형이 다르다라는 것만 볼 수가 있죠. 천지불인 이 만물의 추구라, 성인불인 이 백성의 추구라. 이 첫 번째 구절이죠. 한문을 공부한 사람들은 이제 인자에 관심을 뭐 둘 수밖에 없고, 공자의 중심 사상은 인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것에 대해서 좀 재고의 여지가 있지 않나라고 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뭐 통째로 틀렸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렇게만 설명했을 때 약간의 그 미진한 지점이 발견될 수 있어 하는 얘기인데, 여하튼 이때 유가에서도 그렇고 이 도가에서 인자는 이제 사랑하다 라는 뜻으로 많이 쓰죠. 친친이, 유가에서 이제 친친이 인민이라고 얘기해서 친친이 이자 인민이라고 그래서 부모를 사랑하고 백성을 이제 사랑한다 같은 뜻을 써서 동심원상에 점점 퍼져내. 이건 진짜 친밀감을 느끼고 사랑하는 거. 이건 좀 이제 농도가 좀 엷어지는 거를 얘기를 하죠. 유가에서는 차등적 사랑을 두고 있고 부모에서부터 사랑하는 것이 점점 점점 퍼져나간다. 친친이 이제 애물, 친친이 인민 애물이라고 그러기도 하죠. 사랑의 자 써서.
바꿔 쓰기도 하지만 애물이라고. 이거 다 사랑하는 뜻인데 이게 강도가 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친인 이게 쓰는 거죠. <clears throat> 불인이라고 했기 때문에 유가에서 말한 이런 인간적 해석을 경계하는 말입니다. 도라는 것은 여기 이제 천지죠. 사실 천지, 도의 작용, 도가 작용을 하는 천지죠. 천지는 공평무사하고 무심하기 때문에 인간적인 해석으로 우리 인간에게만 무엇을 작용한다고 보질 않는 거예요. 그런 해석이 얼마나 이 좁은 해석인지를 드러내는 거죠. 만물에게 은혜를 베풀지 누구에게만 특별히 은혜를 베풀거나 인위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 이제 반인간주의, 이게 아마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도가 노장사상에서 이 반인간주의가 이 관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인간주의라고 할 때 인간 중심의 가치관, 인간 중심의 사고에 대해서 경계를 하는 거죠. 제가 뭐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것 같긴 한데, 노자가 재밌는 게 인간주의적 사고관에서 탈피를 해서 다른 방식으로 사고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준다는 것이 좀 중요한 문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상상력을 다른 측면에서 볼 수 있도록 만든다는 거죠. 추구란 말이 여기 나오는데, 만물을 추구로 보인다. 이 추구는 이제 꼴추자에다가 보통 여기다 이제 흑, 흑 이렇게 쓰는, 이렇게 쓰기도 하죠. 짚으로 만든 개죠. 제사할 때 이걸 쓰고 제사가 끝나면 이게 이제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이 짚으로 만든 개를 쓸모없이 버리듯이 인간과 사람과 이 추구에 대한 관계는 이 천지와 인간에 대한 관계가 똑같다는 거죠. 이렇게 사람이 개를 보듯이 천지는 사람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이거는 뭐 하찮게 여긴다는 뜻이 아니라 공평무사하게 대하고 누구의 특별을 보이지 않으며 천지는 무심하고 묵묵히 자기 할 일을 다 한다는 뜻입니다. 함부로 본다는 뜻이 아니고. 마찬가지로 성인은 천지가 만물에 그렇듯이 백성에게 대해서 그렇게 대한다는 얘기예요. 왜? 성인은 천지를 본받는 존재이니까. 여기서 핵심은 천하가 아니라 천지입니다. 천지. 앞으로 보시겠지만 성인을 얘기할 때는 천지하고 쌍을 지어요. 천하랑 쌍을 짓지 않습니다. 천하는 인간 세상, the world, 우리가 사는 세상이고 천지는 우주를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인은 천하를 다스리는 데 관심이 있긴 하지만 천지를 본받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성인, 천지를 만물과 짝지었고 성인을 백성으로 짝지었기 때문에 보통 성인을 이제 치자, 다스리는 사람으로 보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성인 불인 이 백성이 추구를 일종의 정치사상으로 읽는 독법이 가능해집니다. 이것도 말이 되죠. 백성은 어떤 자기가 관심 있는 사람에게 뭐 더 이해관계를 두고 더 특별히 사랑하거나 그렇지 않고 누구에나 공평무사하게 자연이 대하듯이 대한다. 이런 뉘앙스를 갖고 있는 거죠. 재밌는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유가의 그 차등적 사랑에 비교해서 묵자의 보편적 사랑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유가에서는 묵가의 보편적 사랑을 일종의 그런 광범위하고 무차별적인 사랑은 말이 안 된다. 그 지극히 인간적인 관점이죠. 묵가에서는 유가의 그 차별적인 사랑이 이 협소한 사랑으로, 뭐라 그럴까, 이기적인 사랑으로 변질될 우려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서로 이제 비판을 하죠. 그러면 천지불인을 묵가의 사랑과 비슷하게 여길 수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묵가도 <clears throat> 사랑을 주장하는 면에서 유가와 차이가 있는 건 확실하지만 사랑을 해야 된다는 어떤 그 애정의 관점, 누구를 의식적으로 사랑해야 된다 어떤 의무감 같은 걸 전제를 하고 있는데, 천지불인은 그것 자체를 공평무사, 그것 자체에 대한 생각, 아예 인간적 생각을 없애는 거죠. 그러니까 묵가에도 인간적 사랑이 있다는 점에서는 종류가 다르죠. 유가와는 똑같죠. 그러니까 이 도가는 유가와 묵가와는 완전히 다른 동네에서 놀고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두 번째 구절에 들어가시면 천지지간은 기유 탁약혼저 허위불굴하고 동의 유출이니라. 천지 사이라 그랬죠. 천지 사이는 비어 있습니다. 비어 있기 때문에 이 탁약이라는 말이 가능하고, 탁약이 있기 때문에 이 허라는 말이 다시 강조가 되죠. 우리나라의 풀무는 제가 말씀드렸나 모르겠네요. 우리나라의 풀무는 한쪽으로만 작용을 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서 누르면 바람이 나가지만 이걸 다시 펼쳐줘야만 바람이 흡수돼서 다시 나오고 그러는데, 중국 고대의 풀무는 이 양 쌍방향이라 어떤 식으로든 바람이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화력이 더 세질 수밖에 없다고 해야죠. 그러니까 이것이건 저것이건 이 풀무가 작동을 하려면 비어 있어야만 이게 작동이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허의 철학 여기서 이제 본격화되기 시작하는데, 허하는데 비어 있는데 굴 다함이 없다 그러거든요. 다해서 꺾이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비어 있으니까 다함이 없다. 비어 있으니까 아무리 많이 움직이고 아무리 활동을 해도 계속 나오기만 한다는 거죠. 비유가 아주 탁월하죠. 앞에서는 그 그릇의 비유, 그래서 이제 도충이 용지 혹 불영이라 해서 그릇의 비유가 나왔고, 여기서는 풀무를 통해서 이것도 이제 그릇의 비유죠. 둘 다 공통적으로 허를 끼고 있습니다. 허를 전제로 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다함이 없는 것. 비어 있으니까 다함이 없다는 거죠. 비유가 아주 빼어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잘 움직이고 잘 살려면은 비워야 됩니다. 사람의 육체도 비워야 되고 마음도 비워야 되고. 이 죽간본, 아까 말씀드린 죽간본 요거를 중심으로 죽간본이 있다는 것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구절은 다언 삭궁죠. 다 삭궁, 다언 삭궁 불여 수중이라. 수어중, 수중이죠. 여기서는 가장 중심인 게 이게 중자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문제죠. 그러니까 말이 많으면 자주 궁해진다. 많이 들으면 자주 궁해진다. 이렇게 있는데 왕필본은 언으로 돼 있고 백서본에서는 문으로 돼 있는데, 노자 전체에 나오는 일종의 이제 반지성주의, 우리 사회에 만연한 게 이 반지성주의인데, 도가의 반지성주의가 아주 강력한 반지성주의입니다. 백성들을 어리석게 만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이 지식이라는 것, 이 지식이라는 게 문이죠, 사실. 이건 문은 견문이기도 하고, 그렇죠? 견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식견이기도 하죠. 안다는 건 견문이 넓은 거고 식견, 보고 들은 게 많다는 거죠. 근데 그게 많고 아는 게 많고 들은 게 많을수록 문제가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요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겁니다. 지금 뭐 전 세계가 그렇고 여태 그 인류의 발전사 큰 틀에서 얘기를 하면 지식의 추구, 아는 것이 힘이다 라는 면에서 이제 지구가 문명이 여기까지 발전되어 왔는데 그 안다는 것이 결국 이 인류를 거꾸로 이 멸망시킬 칼이 되고 있는데, 노자는 이 지식의 문제점에 대해서 되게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다는 것, 지식을 내세우는 것, 그것이 오히려 문제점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언, 다문, 이것은 반대가 되는 게 허저허, 비우는 것, 마음을 비우고 겸손하게 자기를 낮추는 것과 반대가 되는 거죠. 중은 여기서 이 허와 반대가 됩니다. 중이 여기서는 다언, 다문과 반대가 되듯이 이게 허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는데, 주석가들은 이 중을 일반적으로 심으로 보기로 하죠. 그러니까 내면의 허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자를 도충이 영지할 때 이 충자로 보기도 해서 이게 충의 이 충이 이제 같은 뜻으로 쓰인다. 그런데 이 충자도 역시 허의 뜻이 있죠. 그러니까 이 4장과 연결해서 중자를 충으로 보기도 하는 건데, 어떤 것으로 보든 다 중, 허하다는 뜻이죠. 보통 이제 수중이라 그러면 유가에서 말하는 중용을 지킨다라는 뜻으로도 사람들이 흔히 쓰는데 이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뜻이죠. 다언, 다문과 관련해서 그거와 반대되는 걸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정리를 하자면 5장은 이 죽간본을 핵심으로 보면 나머지 1장과 3장은 첨가된 장으로 볼 수가 있고, 첨가된 장인 만큼 특별한 논리적 연관성을 주어서 억지로 해석하는 것보다는 단락별로 해석하는 게 낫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서 볼 수 있는 중요 사상 중에 하나가 무심함, 사사로움이 없음, 그리고 허의 사상. 요거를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